지금 중부와 호남 내륙을 중심으로 약한 황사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조금 전 서강대교의 모습을 보시면 하늘이 다소 뿌옇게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밤까지 황사의 영향을 받겠고 내일 전국에 비가 내리면서 해소되겠습니다. 비는 내일 새벽 호남과 경남, 제주를 시작으로 오전엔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 특히 남해안과 제주를 중심으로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시간당 삼십에서 최고 오십 밀리미터 안팎의 매우 강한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제주 산지에는 이백 밀리미터 이상의 폭우가 쏟아지겠고요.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에 팔십 밀리미터 이상, 서울 등 내륙 지역에도 십에서 사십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예상됩니다. 남부와 제주는 내일 밤에 비가 그치겠는데요. 중부지방은 주말인 모레까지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해안과 산지를 중심으로는 바람이 매우 거세게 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이 십오 도, 대구 십삼 도로 출발하고요. 한낮 기온은 서울이 십육 도 등으로 하루 만에 기온이 십 도가량 뚝 떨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